최악의 남친 월드컵 시작! 짠돌이 남친 쓰레기장에서 뭘 자꾸 주워옴. 밥 천 원 이상 안 씀. 대 결벽증 남친 집에 들어올 때 소독만 열다섯 번 아무것도 못 만지게 함. 와, 잠깐만. 시작부터 개빡인데? 이게 그러니까 음 돈을 한 푼도 안 쓰는 남친이랑 진짜 졸라 깨끗하게 사는 결벽증 남친. 저는 그래도 아, 저 짠돌이 남친은 그래도 안 될 것 같아요. 짠돌이 남친 갈게요. 같이 못 살아도 돼. 방 하나만 내가 쓰면 되잖아. 나 어차피 방으로 안 나, 방 밖에서 안 나가니까. 예. 안 씻는 남친 대 <laughs> 자연 친화주의자 일주일에 한 번 씻음. 와, 꼰대 남친 자꾸 인생 조언함. 야, 만약에 꼰대인 나랑 꼰대인 남친이 만나면 서로 인생 조언하는 거임? 나도 한 꼰대 하는데? 그럼 서로 인생 조언해 주는 거야? 너는 이게 문제야. 너 이 내 때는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 뭐 부장님이 얘기하면 바짝바짝 듣고 그랬어. 막 이러고. 꼰과 꼰은 통하기 때문에 전 차라리 안 씻는 남친 개 싫어요. 자기가 츤데레라고 착각하는 남친. 오다 주웠다 진짜 주워온 거임. 눈치 없는 남친. 화나서 집 간다 했더니 배웅해 좀 좋은데? 이건 아니라고? 난 좋은데? 아, 씨, 나, 나 집 갈래. 알겠어, 내가 배웅해줄게. 좋은데? 어? 이러고 나 집에 갈 듯? 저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요. 진짜 주워오는 건 좀. 징징대는 남자 하루 종일 옆에서 징징거리는 이, 아! 카사노바 남친 알고 보니 여친만 열 명? 와, 이거 좀 어려운데요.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징징대는 남친. 음, 세긴아. 아, 나 이거 하고 싶다고 했잖아. 아니, 이거 밥 먹자니까 저번에 네가 먹고 싶으라는 건 먹었잖아. 왜 이번엔 같이 안 먹는데? 어, 싫은데? 근데 카사노바 남친, 자기야 핸드폰이 너무 많이 울린다. 아, 아니야, 별거 아니야 자기야. 그냥 가만히 있어. 아니 뭔데? 핸드폰 좀 보자. 그리고 이제 미선이, 행복이, 강실이. 어우, 이는 잘생긴 거, 이는 잘생긴 거예요. 개꿀 아님? 얘들아, 너네들은 잘생긴 남자들이 카사노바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얼굴 개빠한 사람도 카사노바 존나 많아요. 자, 이게, 이게, 이게 좀 열받네요. 음. 어떻게 그게 가능한 건지 모르겠어. 허세 심한 남친, 농구 잘하는 척 덩크슛 하다 뒤로 자빠짐. 아. 자, 그러니까 허세 심하다라는 건. 그리고 대 지나치게 소심한 남친, 누가 말 걸면 기절함.
좋은데? 너 나 아니면은 이제 다 기절한다는 소리 아니야. 귀여운데? 괜찮은데? 아니 왼쪽 허세 심한 남친은 아 세긴아 철권 족밥이지. 나 한번 뜨자. 나는 철권을 접은 적이 없어. 오빠가 살살 해줄게. 이러고 나서 나한테 개처발린 다음에 오빠가 살살 해준 거야. 이거잖아. 이, 이거 좀 약간 조금 약간 이런 거 살짝 역겨워 버림. 약간 나는 좀 못 참는 타입. 근데 지나치게 소심한 남친은 어 세긴아 같이 가 하다가 뒤에서 저기요 기절. 여자가 말 걸면 저기요 하자마자 기절. 너무 좋은데? 저는 허세 심한 남친 하겠습니다. 최악이에요. 마마보이 남친 잘 때도 엄마한테 허락 맡음. 와, 대 연약한 남친 포크 들다 팔 떨어짐. 와. 어 잠깐만, 근데 여기서 제일 극혐인 건 마마보이 남친이에요. 맞잖아. 아니 근데 왜, 아니 남자들 입장이 좀 듣고 싶네. 남자들 입장에서 마마걸은 좀 어때? 마마걸? 막 뭐만 하면은 엄마 엄마 이러면서 엄마한테 전화하고 막 마마걸은 어때? 어 극혐이야? 왜 남자들은 마마걸이 극혐이야? 아 통금 그런 건 없는데. 아 무섭다고? 별로인 거는 아니고 어머니가 좋으신 분이면은 괜찮고. 저는 이제 이 최악의 남친으로 따지자면 아 연약한 남친은 그러면은 나중에 나 공주님 안기도 못 해줄 거 아니야. 오빠 나 발이 너무 아파. 좀 안아주면 안 돼? 어 세긴아 업혀 철푸덕 이거잖아. 세긴아 너 때문에 숨이 안 쉬어져. 으.
세긴 AEN.
아 내가 이제 왕자님 안기를 하면 된다? 괜찮은데? 아 그럼 저는 마마보이 남친 할래요. 그냥 내가 업어주면 되네. 쉬운 문제였잖아. 야 오테러 남친 vs 가부장 남친. 오테러 남친 무조건 자기가 골라 입음 대 가부장 남친 집안일 절대 안 함. 부엌 들어가면 고추 떨어진다고 소리 지름. 우리 아빠잖아. 아빠 좀 밥 먹고 그러면 설거지 좀 해. 엄마 지금 힘들게 하고 있는 거 안 보여? 이러면은 남자가 부엌 들어가면 고추 떨어져! 이러는데 우리 아빠가. 아빠한테 한번 전화해볼까?
A few moments later.
어, 웬일이야.
아빠 나 방송 중인데
근데
아빠, 아빠는 남자가 부엌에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아빠는 완전 좋아.
완전 좋다고?
그럼.
아빠 전엔 아니라 그랬잖아.
내가 언제 아니라 그랬어.
아빠가 남자가 부엌 들어가면 고추 떨어진다며.
아이, 그거는 니들이 어렸을 때 얘기고 이제 니들도 시집갈 나이가 됐으니까 당연히 남자들이 부엌 들어가야지.
<laughs> 아 이제 내 남편들은 부엌을 들어가야 되니까.
아이, 그 때가 어느 때인데 지금 장난해?
아 장난. 알겠어 아빠.
남자들은 무조건 부엌 들어가야 돼.
알겠어 아빠.
안 들어가는 새끼는 다 죽여버려.
아 알았어 아빠. 고마워.
어.
음.
<laughs> 어, 어 남자는 어 부엌을 들어가야 된대요. 들으셨죠? 남자는 부엌을 들어가야 된대. 음. 네, 저는 이제 아버지의 말을 따라서 저는 차라리 오테로 남친이 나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가부장 남친은 싫기 때문에 최악의 남친, 가부장적인 남자. 다음 말투 짜증나는 남친 대 집착 광공 남친. 어우 씨. 사진이. 말투 짜증나는 남친. 뭐하노? 킹받네. 레전드 이름. 어 나잖아. 뭐하노? 오 열받네. 오 레전드. 난데? 얘들아 내 말투 짜증나? 얘들아 내 말투 짜증나? 경상도 사람으로서 열받는다고 내 말투 짜증나? 익죽해? 어? 오른쪽 어 집착 광공 남친. 근데 집착해서 뭐하냐? 난 진짜 가만히 집 안에만 있는데? 이거 차라리 집착 광공 남친이 이거 둘 다 상관없는데 솔직히. 집착은 진짜 쓰레기라고요? 아니 저는 집착해도 상관이 없는데 어차피 집 안에만 있는데? 그래 집 안에만 있다니까? 그러면은 집착하면은 우리 집 계속 와가지고 내가 집 더럽혀 놓으면은 어? 와가지고 집도 청소해 줄 거고 어? 스케줄도 관리해주고 개꿀 아니냐? 근데 저는 이거 말투보다는 역시 집착 광공이 열받죠? 자기만 더치페이 남친, 내가 밥 살 때는 아무 소리 안 하고 지가 밥 살 때 눈치 좀 vs 생색내는 남친, 선물 주면 일 년 동안 우려먹음. 그러니까 더치페이. 내가 자기야 내, 이번엔 내가 살게 이러고 내가 딱 샀을 때는 어 이러고 가만히 있더니 남자친구가 이제 계산하게끔 계산하고 막 이러니까 아 존나 많이 나왔네. 아 너무 아니 너 이거 저번에는 너가 샀었을 때는 뭐 김치찌개 이런 거 먹고 이거 내가 내가 살 때 이거 스테이크 먹어가지고 내가 조금 더 손해인 것 같은데? 와 씨. 야 너무 열받는데? 제가 이래서 더치페이를 싫어합니다. 그리고 생색내는 남친. 아 자기야 내가 사 내가 사준 가방이잖아. 그 가방 어때? 마음에 들어? 그래. 그 다른 남자들은 안 해준다니까. 나니까 자기한테 그거 해주는 거야. 자기 작년에 내가 에르메스 백 내가 작년에 그거 자기 신발 선물 내가 해줬잖아. 어때? 튼튼하지? 어, 뭐 나쁘진 않은데요? 아니 선물 사줬으면 생색 좀 내줘도 되지. 어, 난 그렇게 생각해. 선물을 사줬으면 생색 좀 내도 돼. 근데 이거는 진짜 개 에바예요. 뼈마리 말아워요. 진짜.
오, 자, 다시 왔다. 안 씻는 남친, 자연 친화주의자 일주일에 한 번 씻는 남친과 본인이 츤데레라고 생각하는 남친. 근데 이제 갑자기 이게 이 츤데레라고 생각하는 남친이 겁나 약간 선녀 같아졌어요. 저는 왼쪽이요. 진짜 인간 좀 무조건 씻었으면 좋겠어. 제발. 카사노바 남친 대 자기만 더치페이 남친. 미영이, 미숙이, 보경이 막 별의별 이름들 지영이 다 나오는 거고. 여기 내가 밥 살 때 남소리 안 하고 지가 밥 살 때 눈치 주는 남친. 아, 나 차라리 더치페이가 낫다고요? 아니, 나는 이게 나아. 왠지 알아? 얘는 헤어지면 장땡이야. 어, 너 바람 폈지? 나 너랑 못 만나. 헤어져. 이러는데 이거는 약간 헤어지자라고 말할 때 야, 이 쪼잔한 새끼야 이러면서 말하기가 좀 약간 너무 못됐잖아. 여기도 헤어지면 그만인데 여기는 너, 넌 개새끼 이러고 나서 헤어질 수 있는데 여기는 괜히 이런 거 가지고 헤어지자 그러면 내가 왠지 쫌생이 된 것 같고 내가 악역 같고 내가 나쁜 년 같잖아. 나는 나쁜 걸 한 적이 없는데 괜한 죄책감을 갖게 만들잖아. 그래서 저는 이게 쫌생입니다. 이거. 집착 광공 남친 vs 마마보이 남친. 야, 집착 광공 남친은 나를 바라봐주지만 마마보이 남친은 어머니를 바라보잖아. 그러면 차라리 나를 바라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어머니를 바라보는 것보다? 그치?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나는 마마보이 남친이 더 최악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부장 남친 대 짠돌이 남친. 오. 음. 근데 얘들아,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잘 봐. 가부장 남친은 괜찮아. 집안일 절대 안 하고 부엌 들어가면 꽃이 떨어진다고 소리 듣지? 소리 지르지? 그러면은 나도 요리하면 돼. 꼬우면 네가 요리해. 내가 열심히 요리해줄게. 내가 당신 자기를 위한 맛있는 밥을 내가 요리를 해줄 거야. 이러고 요리를 나는 할 수 있어. 어! 그러면 이제 지읒 같으면 본인이 들어오겠지. 음. 라면은 항상 한강 시리즈로. 계란은 항상 no, no salt. 음. 이거야. 그래서 나는 이거는 해결할 수 있다고 보는데 이 짠돌이 이거는 진짜 말도 꺼내기가 싫어서 얘로 갈게요. 허세 심한 남친 대 부전승. 아, 아 부전승이군요.
허세 심한 남친은 허세 심한 남친은 내가 누를 수 있어. "넌 나한테 안 돼." 이렇게 누를 수가 있어. 허세는. 허세는 허세로 받아쳐 준다. 나 가능해. 근데 이거는 진짜 최악이에요 너무. 짠돌이 남친 대 마마보이 남친. 아 야 잠깐만 이거 너무 어렵다. 결승급이다. 잠깐만. 천 원 이상 안 쓰는 남친이랑 마마보이 남친. 야 근데 이거 나 저 저는 이제 약간 결혼에 있어서는 나는 항상 연애를 할 때 결혼을 전제로 만나거든요. 근데 어우 마마보이 남친은 나는 어 근데 나는 좋을 것 같아. 나는 나는 사실 시댁이랑 같이 살아도 된다는 마인드. 나 시집살이 해도 괜찮다는 마인드라서 마마보이 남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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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천 원도 안 쓰는 사람은 같이 살면 진짜 약간 그거 있죠. 수돗물 한 방울씩 떨궈 가지고 그거 모인 걸로 샤워하고 그걸로 세수하고 쌀 씻은 물로다가 세수한 다음에 그걸로 샤워까지 시키고 막 양말도 한 두 번 입어야 빨 수 있게끔 하고 막 속옷은 무조건 손빨래. 막 휴지는 한 장만 쓰라 그러고. 야 나 못 참을 것 같아. 저 이거요. 맞잖아. 짠돌이 남친 대 안 씻는 남친. 와. 아! 저는 짠돌이 남친 고를게요. 안 씻는 남친 일주일에 한 번 씻으니까 일주일에 한 번 씻는 그날에 만나면 돼. 맞잖아. 일주일 중에 한 번 씻은 날. "자기야 오늘 씻었어? 오늘 씻었어? 오케이. 그럼 오늘 데이트하자." 이러면 돼. 근데 이 짠돌이 남친은 안 돼요. 네 이걸로 갈게요. 결혼하면 각방 써야죠. 각방. 음. 와. 야 결국에는 돈이네. 제가 봤을 때는요. 이 짠돌이 남친 같은 경우에는 돈 잘 모아. 그리고 이 짠돌이 남친들은 그런 것에서 스트레스를 느끼는 게 아니라 행복을 느끼는 사람들인 건데 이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약간 자격지심 이런 거 있을 확률이 높아. 오른쪽은 약간 자격지심, 나쁜 생각, 부정적인 마인드 이런 거 가졌을 확률이 진짜 높아. 그래서 저는 최악은 자기만 더치페이 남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